내 미래를 다 걸고 싶어. 여자 한 3명씩 해주면 진짜 좋은데.
로그아웃, 로그아웃!
안녕하세요. 저는 26살 무용수입니다. 무용수.
무용수.
남친은 파일럿이 되기 위해 준비 중이에요. 각자의 일이 있다 보니 저희는 롱디 커플이 됐는데요. 남친이 사람 됨됨이도 좋고 바른 사람이라 거리는 전혀 문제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가장 좋았던 건, 와, 이번 주 연참 진짜 대박이다.
에휴, 미친놈이지 진짜. 뭐 저런 다 있니. 아유, 저건 진짜 좋아한 거 아니야.
근데 남자들끼리 있으면 저런 얘기 많이 해?
아우, 난 친구들이랑 그런 얘기한 적 한 번도 없어. 아, 내 친구들은 그런 거 뭐 별로 좋아하지도 않고. 아, 여친을 그렇게 얘기하는 것도 진짜 싫어. 아우, 진짜 싫어. 아우.
각이 살짝 보이네요. <laughs> 벌써.
남친과 연참을 같이 보며 얘기를 나눌 때마다 아, 이 사람은 참 괜찮은 사람이다 확신이 들었죠. 그러던 어느 날,
나 잠깐 친구 좀 만나고 올게. 자기 이거 심심할 텐데 이거 좀 갖고 있어.
로그아웃, 로그아웃!
갔다 와.
보지 마. 깨톡 보지 마. 보지 마. 딴딴딴딴.
남친의 태블릿 PC를 구경하던 중 울린 깨톡 알림음. 그건 바로 남친의 가면이 벗겨지는 소리였습니다.
친구다, 친구.
야, 너 근데
장전했어, 장전했어.
여친을 아직도 사랑해?
아직 사랑해. 근데 좀
죄송합니다.
큰 좀 가슴에 기대보고 싶다.
그러니까 어떤 포부죠.
어떡해.
그러니까 큰 야망, 뭐랄까요? 어떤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이거 아니잖아.
이거 야망이야. 정확하게 글자가 써 있는데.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그래서 저와 만나기 시작한 시점의 대화까지 다 찾아보게 됐습니다.
늘 고마워. 나 부기장 될 때까지 2년만 기다려줘. 나 정말 너한테 내 미래를 다 걸고 싶어.
아, 부담스러워.
말만으로도 고마워. 나도 최대한 오빠 있는 곳으로 옮겨보도록 할게.
아니야, 내가 너 있는 지역으로 가면 되지. 나 정말 너랑 꼭 결혼하고 싶어. 엄마한테 보여주고 싶은 여자친구는 정말 네가 처음이야.
그런데 정작 친구와의 톡에서는
야, 근데 그 우리 학교 과대 그 걔가 나랑 계속 연락하고 싶어 하는데 연락해볼까? 네가 하라는 대로 할게.
무조건 해야지.
당연히 연락해야지. 무조건 연락하는 게 낫지.
다른 여자와의 관계를 고민하고 있었더라고요. 혹시 나 말고 다른 여자가 있었나 싶어 저 대화 속의 과대와의 대화도 확인해 봤는데요.
오빠, 오빠, 이번 과제 제출하셨어요?
와, 잠시만요.
<laughs> 잠깐만요.
과대 왜 이래?
과대예요, 과대.
과대 왜 이렇게 무서워?
까비.
저번에 교수님한테 제출했는데.
아, 네. 근데 요즘 막 학기라 바쁘신가 봐요.
그치, 얼마 안 남았는데 할 게 왜 이렇게 많은지. 아유, 졸업하기 빡세네.
아, 그렇죠. 알겠습니다. 오빠 다음에 봐요.
뭐 별거 없는데.
막상 그 과대와의 대화에는 그냥 공적인 얘기밖에 없었어요.
그러네.
그래서 그냥 아, 친구한테 허세 부렸나 보다 하고 넘기려고 했죠. 그런데
야, 얘 죽이지.
아, 얘가 야, 잤냐?
아,
아직. 야, 근데 사귀자고 하고 자자고 해야 되나?
사귀자고 하고 자야 신뢰의 끝이다.
끝이다. 아씨,
친구들끼리 못됐네.
그냥 자고 싶은데.
저 친구가 문제네.
단순한 동물 같다 진짜.
오늘 자동차 극장 가려고?
헐.
아이고야, 데이트 작성 잘이네.
아니, 차에서
아휴, 아니야. 이거 어떻게 나가려고 그래요?
머릿속에 이 둘은 그냥 오로지 이거밖에 대화하지 않는 어떤.
그러니까. 그러네.
바람 피우는 친구를 말리지는 못할 망정 오히려 부추기고 있었더라고요. 그런데 그 무렵 저에게는 말이죠. 근데 우재 오빠 여친 있다고 하지 않았어?
있어도 원래 그래, 걔가. 그 누나가 천사니까 그냥 봐주는 거지. 진짜 불쌍해, 그 누나도. 아유.
오빠한테도 그렇게 놀자고 하는 거 아니야?
아유. 난 그런 데 가는 거 진짜 싫어. 난 너랑 노는 게 제일 재밌어.
여친이 있는데도 바람을 피우는 친구가 있다면서 완전 쓰레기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었는데 막상 그 친구와의 대화에서는 전혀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부기장 달면 인스타 해야 돼. 알지?
왜?
무조건이지. 해야지.
야, 그거 하면 DM 뭐 이런 거 오냐?
아, 저것 때문에?
오지.
야, 진짜.
오지. 무조건.
야, 우리도 여자 한 3명씩 막 놀아야 되는 거 아니냐? 여자 한 3명씩 막 놀아야 되는 거 아니냐?
아, 저 이상형이 지금 생겼어요. 이상형. 친구 없고 인스타 안 한 남자.
어.
인스타 안 하시는 분 있으시죠? 봐. 아유, 씨. <laughs>
서장훈이다.
어!
이상형은 서장훈이다.
친구 없어. 집에만 있어요, 형.
친구 없어.
친구 있어, 친구 있어.
아이스크림이 친구야.
친구 있어.
친구 있어서 탈락.
친구는 있어.
아, 파일럿이 되려는 이유가 여자를 끼고 놀기 위해서인가 싶을 정도로 온통 여자들과 놀 생각밖에 없는 사람들 같았어요.
아이고, 얘들.
그런데 그 당시 저에게는
아빠한테 들었는데 아빠 젊을 때는 비행 멀리 나가면 막 뭐 여자들이 맥주 한잔 하자고 호텔방 문 두드리고 뭐 이런 일도 많았대.
아빠가 기장이었구나.
아빠도 기장이구나.
집안이
어.
얘 뭐 되게 착각하고 있나 본데.
그럼 오빠도 기장되면 그렇게 되는 거 아니야?
야, 우리도 여자 한 3명 막 놀아야 되는 거 아니냐? 요즘도 그런지는 모르겠어. 근데
기가 막혀.
질색팔색.
연기 진짜 잘.
가로치고 질색팔색.
난 진짜 그런 거 진짜 진짜 싫어.
어.
아, 그게 뭐야? 같이 뭐 일하는 사람들끼리.
매니아 같은데요? 아니에요? 예.
질색팔색.
질색팔색. 본인 아버지도 가차없이 비난했었거든요. 그래서 더 믿은 것도 있었는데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 친구가 해외여행 중이라고 합류해서 같이 놀고 오자고 한 적이 있었는데요. 정작 친구와는 엄청난 얘기들을 주고받고 있었더라고요.
야, 여기 놀러 올 거야? 어떡할 거야? 가도 된대?
친구 살짝 쿨해. 난 두고 가야겠다.
야, 근데 여기 여자들 미쳤어. <laughs> 내가 눈이 안 좋아졌나?
아니, 보고 있는 거 그 글자 맞아요. 네.
허리 돌리는 거 예술이야.
오. 가슴.
아, 나 이래서 내가 때릴까 봐 바꾼 거예요? 아, 그렇구나.
한 C?
야, 사진 보니까 더 클 것 같은데. 좋냐?
당시 여행을 가진 않았지만 놀러 가려고 한 것도 저런 것 때문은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말투며 내용이며 그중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와, 반전 매력 쩔어. 흰 속살에 장난 아니야.
어때? 좋아?
이런 얘기가 너무...
진짜. 진짜. 얘도 나랑 같은 과야. 내가 진짜 좋아하던데. 하루에 한 3번? 5번은 기본이야, 요즘.
그 대화 속에 저와의 관계에 대한 얘기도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 적도 없는데!
어? 그게 반전인데?
제 얘기를 가지고 허세 부리기 끝판왕이었어요.
뭐야?
할 말을 잃고 생각을 정리하고 있었는데 남친이 친구를 만나고 돌아왔습니다.
나 갔다 왔어. 잘 쉬고 있었어?
오빠, 만약에 내가 친구랑 뒤에서 오빠 얘기 나쁘게 한 거 보면 어떨 것 같아?
너 내 톡 봤어? 내 톡 봤어?
할 말이 그것뿐이야?
아니, 친구랑 한 걸 왜 봐? 와, 진짜 어이없네.
그게 어이없어? 나랑 관계한 것도 뒤에서 상세하게 다 얘기하고 다른 여자랑 연락을 할까 말까 이런 얘기도 했잖아. 제가 따져 묻는데 당황은커녕 적반하장으로 더 화를 내는 남친. 심지어 저에게 확인해보라며 자기 핸드폰을 보여주기까지 했는데요.
자, 봐봐. 내가 무슨 관계한 걸 말해.
무서워.
나 그런 적 없거든? 봐봐. 없잖아.
그럼 내가 탭에서 본 건 뭔데?
아, 탭에 뭐가 있는데? 뭐가 있어?
뭐야? 지운 거야? 뭐야?
아, 미안해. 이건 그냥 진심 아니라 그냥
남친은 핸드폰에 있는 톡 내용을 지우면 탭에서도 자동 삭제된다고 잘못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저에게 당당할 수 있었던 거예요.
아,
남친이 보라고 준 핸드폰에는 이미 중요 내용이 다 삭제돼 있었고요. 그날은 일단 대화를 마무리 지었는데 남친에게 톡이 왔습니다.
내가 미안해. 진짜 진심 아니었어. 다른 애들이랑 한 톡 보면 그런 말 없잖아. 걔가 원래 그런 애니까 그냥 거기 맞장구 쳐준 거야. 남자애들이 원래 좀 그래.
잘 빠져나간다.
내가 지금까지 너한테 진짜 잘했잖아. 어떻게 그런 건 생각 안 해. 어떻게 그 톡 하나만 보고 나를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 아, 정말 미안해. 진짜 화 풀어.
친구 스타일에 맞춰서 대화하느라 그런 것뿐이지 본인 진심은 아니었다는 남친. 남친이 계속 미안하다고 하기도 했고 평상시 저에게 잘해준 모습들도 있으니까 남친 말을 한 번은 믿어보기로 했는데요. 그런데 괜히 그랬던 것 같아요. 얼마 전 이런 일이 있었거든요. 미안해. 내가 예민했나 봐. 그날 이후로 오빠에 대한 신뢰가 좀 무너져가지고 자꾸 예민해지는 것 같아. 미안해.
내가? 내가 언제 신뢰를 무너뜨릴 행동을 했어? 아니, 저번에 그거 얘기하는 거야? 아, 네가 내 톡 봐서 네 혼자 기분 나빠놓고 지금 왜 나한테 뭐라 그래?
헐.
아, 나는 다른 여자를 만난 적도 없고 따로 연락한 적도 없잖아.
아이고 이게.
오히려 카톡을 본 제가 잘못이었다고 말하는 남친. 정말 황당합니다. 본인은 억울하다고 주장하는 남친을 저는 뭐라고 말하고 정리를 해야 할까요?
그래도 질문이 그거네요.
자,
뭐라고 말하고 정리해야 될까요?네요?
그치, 뭐 어떻게 만날까요는 아니야.
아까도 분명히 과대랑 공적인 얘기밖에 안 했잖아요.
야,
근데 이제 과대가 그런 연락이 왔다는 거 하나로 친구한테 아, 과대한테 계속 연락 온다.
쟤는 진짜 우리를 인간으로도 안 보는데 지네들끼리
잘한다.
완전 아싸야, 우리는.
나중에.
아니 쟤는
아싸 중에 아싸. 저 과대는 아무것도 하는 게 없는데.
남자들은 이럴 수 있지, 뭐 젊을 때는 이럴 수도 있지, 이런 식의 허세라는 단어로 저는 표현되는 게 사실 너무 부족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남자애들 원래 다 그래. 아니요. 다 그렇진 않습니다. 그리고 그 톡 하나만 보고 나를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 이 톡 하나를 보면 당신이 누군지 말할 수 있어요.
맞아.
네, 너 뉴스 봤지? 그러다 큰일 난다 라고 얘기해 주세요. 빨리 쓰레기 같은 남자는 버려주세요.
그 지운 말에는 도대체 뭐가 있을까요? 어마어마한 게 더 많을걸요? 본인을 그 방에서 어떻게 표현하는지를 생각해보면 더 이상 만날 이유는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큰 말 없이 그냥 헤어지자로 끝내세요.
요즘 사람들 다 그래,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참 쉽게 얘기하죠. 그런 식으로 설득당하는 경우도 많으실 거고요. 근데 그럴 때 정말로 모든 사람이 다 하향평준화된 어떤 삶을 택할지라도 나는 아니야 라고 말할 수 있는, 그게 저는 자기 인생의 품위를 지키는 되게 중요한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너랑 사귀는 게 내 품위에 안 맞아 뭐 이런 얘기를 하시면 뭐 그걸로 충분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응원합니다, 이번 이별을.
길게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야, 꺼져 정도 어때?
네가 조종하게 될 비행기는 없을 거야. 너의 비행기는 이륙하지 못할 거야. 그냥 진짜 깔끔하게 끝냈으면 좋겠어요.
저 친구랑 저런 쓰잘데기 없는 시시껄렁한 농담 따먹기에 소재로 쓰인다. 굉장히 좀 중요한 문제인 것 같아요. 현실은 너무 찌질이, 그냥 꿈만 꾸고 있는 그런 찌질이로 보여요.
뭐라고 들으면 딱 포기할 것 같아요.
뭔가 한 방 매기는 느낌일까요?
네, 이렇게 얘기하지 뭐. 가서 C컵이나 만나라 이렇게 하고 말아야지.
야, 방송 나갈 것들 여러분 너무 흥분하지 말고.
너 같은 를 누가 만나니? 그냥 나니까 그냥 좀 아유.
까지 올려야 그러니까 이거 어때?
같은 말이에요?
내가 만난 남자 중에 네가 제일
내용이 같아도?
아니, 말투가 확 바뀌어야 돼요.
별로였어. 요 정도. 아이, 내가 만난 남자 중에 네가 최악의 최악.
KBS Joy.